안녕하세요. 오늘의 비타민. 오늘은 어떤 비타민 이야기를 해드릴까 하다가 비타민 나무를 물에 꽂으면 생기는 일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 달 전에 그 비타민 나무를 음, 그때 삽목하느냐고 잘랐잖아요. 그 자른 비타민 나무를 아까워서 이제 화병에 꽂아놨는데, 비타민 나무를 물에 꽂아놨을 때 생기는 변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직은 여기 강원도 화천은 어, 싹이 안 났어요. 요거는 한 달 전에 나무를 잘라서 놓은 거라서 잎이 이제 나온 상태고, 어, 제 눈에는 당연히 음, 열매가 보이지만 아마 지금 보시는 분들은 잘 못 볼 거예요. 그리고, 어, 실내에다 뒀더니 여기 지금 진딧물이 좀 많이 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우리가 뭘 하려고 하는 게, 제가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래서 꽃도 지금 보이는데 꽃이 이분들이 잘 보일까 모르겠네. 잠시만요. 자, 비타민 나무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왼쪽 하단 이파리 보면 여기, 아, 여기 보인다. 지금 진딧물이 막 초록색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죠? 네. 제목은 비타민 나무로 사기치지 말자 이렇게 하고 싶은데 <laughs> 지금 비타민 나무를 물에 꽂아 놨을 때 어떻게 생기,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네. 그리고 꽃, 아, 여기 벌레가 하도 많아서 진딧물은 뭐 그렇게 큰, 큰 건 아니고 얘는 뭐 자주 흔히 있는 일입니다. 네. 그 다음에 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 이 물꽂이를, 물꽂이를 하게 되면 이렇게 뿌리가 나오는데요. 잘 보일라나? 자, 이렇게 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나무는, 어, 물에 꽂아 놓으면 이렇게 뿌리가 나오니까 그냥 물에 꽂아 놓는 것보다는, 음, 모래가 있는 물에 꽂아 놓으시면, 그래서 집에서는 가능하면 비타민 나무를 키우지 말라고 하는 게, 어차피 집에서 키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화초가 좋아서 아니면 초록이들이 너무 좋아서 재배하려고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 진딧물이 많은, 많이 생기는 이 비타민 나무는, 어, 사실 집 안에서는 네, 다른 초록이들한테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권하고 싶진 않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진딧물이 워낙 많아서, 그리고 진딧물이 많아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와야 되나? 네, 진딧물이 많기 때문에 어, 집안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비타민나무 열매가 왜 안 열려요? 이렇게 하는 거 보시면 얘네들이 다 먹으니까 안 열리겠죠. 열렸다가 또 네, 다시 음, 제가 이제 비타민 나무로 사기치지 말자 자꾸 <laughs> 얘기하는 이유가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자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음, 저도 저 그렇게 정의로운 사람이 아닌데, 음, 정의롭게 행동을 하도록 만들어 주셔서. 아, 그리고 이제, 어, 본론으로 들어가서 비타민 나무를 물에 꽂아 놓으면 생기는 일. 자, 볼까요? 여기 보시면, 음, 멀리서 봐야 되는구나. 네, 어, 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물꽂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그냥 물에 꽂아놔도 되지만 사실 이렇게 됐을 때 이 뿌리가 나온 걸 가지고 다시 흙에 심으면 그렇게 썩 조, 얘가 잘 크지는 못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물꽂이를 만약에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모래가 많은 모래에다가 물을 계속 주면서 꽂아 놓으시면 삽목이 잘 돼요. 그리고, 음, 이렇게 뿌리가 나오기 시작하면 또, 음, 호-, 부드러운 흙에다 옮겨 심어도 괜찮고요. 그래서 비타민 나무는 마-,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꽃꽂이, 뿌리 삽목, 줄기 삽목, 녹지삽, 숙지삽 잘 됩니다. 아, 그리고 봄에 이제 병충해가 많이 나올 때는 좀 자세히 보아, 보아 놓았다가, 아, 피, 병충해 피해가 없, 없게 좀 해주시고요. 아마 이 비타민 채널인데 자꾸 비타민 나무 얘기는 안 하고 요즘 일상 이야기를 많이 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지금, 어, 꽃도 피고 열매도 맺혔어요. 여기 진짜 자세히 보아야 보입니다. 네, 제 손밖에 안 보이나? 네, 요거 열매 보이나요? 음, 관심 있으면 보입니다. <laughs> 관심 있으면 보일 거예요. 아, 그리고 비타민 나무, 음, 이런저런 이야기가 많고, 물론 효능 좋습니다. 하지만, 아, 성분 좋고 효능 좋지만 재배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재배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이미 재배하신 분들은, 어, 아마 이제 농사가 시작되고 병충해가 시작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거름도 잘 생각해서 주시고요.
어, 저도 이제 여기에 꽃이 피고 잎이 이제 노지에 있는 비타민 나무가, 어, 꽃이 피고 열매가 맺기 시작하면, 음, 계속 보여, 보여드릴게요. 이제 지금은 뭐 노지에서 어떤 병이 있고 얘가 언제쯤 잎을 따서 차를 만들고 그 다음에 가지는 묵은 가지는 언제쯤 정리를 해줘야 되는지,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얘가 지금 진딧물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아, 또 이제 시작이죠. 농사가. <laughs> 이제 여유가 끝나는 거죠. 여유가. 음. 그래서 이렇게 지금 따보면, 음. 그리고 이제 노지에서는 얘네 그 진딧물이 생기기 전에 수확을 해서, 음, 차를 만들어야 돼요. 그때가 언제냐면 이제 한, 우리 같은 경우는 한 사월 초중순경? 음, 강원도 화천은 많이 춥거든요. 아직도 겨울 눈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때쯤 해야 되는 거고, 이렇게 비타민 나무 옆에 또 비타민 나무, 네, 이렇게 병충해가 오지 않도록, 네, 조심해서 키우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짤막한 비타민 상식, 어떤 상식 기억나시나요? 네, 비타민 나무 물꽂이, 물꽂이 한번 해보시고요. 뿌리가 나오니까 한 이, 삼 개월 정도 되면은, 음, 그, 물은 수시로 갈아 주셔야겠죠? 네. 호기심이 가득하신 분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권하고 싶진 않아요. 자꾸 제가 권하고 싶지 않다고 하니까 뭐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재배해보시면 압니다. <laughs> 왜 그런 얘기를 자꾸 하는지. 네, 오늘은 비타민 나무 물에 꽂아 놓으면 어떻게 되는지, 네, 빨리 잎을 볼 수도 있고요. 뿌리, 어, 잎이 나오는, 가지가 나오는, 잎이 나오는 곳이 이렇게 뿌리가 나올 수 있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비타민, 네, 감사합니다.